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할 표현은 바로 마침이라는 단어입니다. 마침은 우연히 일이 일어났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핵심 주제인 에스더서에는 이처럼 우연히 일어난 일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에스더가 가장 아름답고 결혼 적령기일 때 마침 와스디 왕후가 폐위되었고 궁정 관리가 마침 에스더를 좋게 보았습니다. 에스더가 규율을 어기고 왕 앞에 나갔을 때도 마침 왕이 기분이 좋아 은혜를 베풀었고 마침 그날 왕이 잠이 오지 않아 모르드개의 공로와 은혜를 기억하게 됩니다. 이 모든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섭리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눈에 보이게 강력한 기적을 통해 역사하시기도 하지만 에스더서뿐만 아니라 저희의 삶과 역사 가운데에서는 주로 우연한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눈에 띄지 않고 우연처럼 보이는 방식으로 섭리하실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눈에 분명히 보이게 나타나셔서 직접적으로 일을 처리하시면 사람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나 불만으로 하나님께 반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씨씨티비 앞에서는 법을 어기지 않지만 씨씨티비가 없으면 쉽게 법을 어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항상 눈앞에서 직접적으로 나타나신다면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 억지로 순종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순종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진정한 사랑과 감사로 순종하는 마음을 원하십니다. 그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유의지를 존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마다 간섭하시고 강제로 옳은 길로만 인도하신다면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가 아니라 그저 하나님 뜻대로 움직이는 로봇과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유의지를 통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며 행동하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내린 선택들이 모이고 쌓여 우연처럼 보이는 상황들을 통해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우연한 일들이 단순히 운이 좋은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 모든 우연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 믿음의 눈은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는 눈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우연은 결국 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진정한 믿음으로 그분을 찾고 은혜를 기억하며 회개하는 삶을 살도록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조용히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우연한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밀한 섭리를 발견하시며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